와, 이 묘한 긴장감 뭐예요? 시작 전에?
미련 없다 그 말이 진정인가요?
와.
냉정했던 그 마음이 진정인가요? 바닷가를 거닐며 수놓았던 그 추억 잊을 수가 있을까요?
너무 잘하신데요? 기복이 없어.
돌아설 때 눈물 짓던 당신이라면 영원토록 영원토록 죽어도 못 잊을 겁니다.
아, 큰일 났다. 이러면 모르잖아.
미치겠네.
그녀가 왔어.
잊어달라 그 말이 진정인가요? 돌아서 그 마음, 돌아서던 그 마음이 진정인가요? 호솔길을 거닐며 주고받던 그 사랑 잊을 수가 있을까요?
와.
어떻게 저렇게 부르지? 물 만났어, 물 만났어.
잊을 수가 있을까요? 돌아설 때 울음쳤던 당신의 영면 잊으려도 잊으려도 죽어도 못 잊을 겁니다. 죽어도 못 잊을 겁니다.
아, 예. 아, 마지막 무대. 예, 어마어마합니다. 김연자 선생님이 우십니다. 박수 한번 주십시오. 예. 야, 감동받으신 모양입니다. 예. 아, 정말 눈물이 나올 정도로 엄청난 무대였습니다. 아, 두 분 대단하십니다.
제가 이 노래 가지고 제 꿈을 이룬 노래입니다. 처음으로 김연자란 이름을 여러분들께 아마 알아주셨을 거예요. 이 진정인가요? 1982년도에 이 노래가 너무너무 어려웠어요. 네, 지금도 컨디션이 나쁘면 음을 이탈할 정도로 굉장히 그 어려운 노래를 우리 송가인 씨하고 김소유 씨 두 분이 너무너무 열심히 정말 정말 열창으로 끝내주게 잘 불러줘서 <laughs> 정말 감동받았어요. 고마워요, 진짜. 고마워요.
자, 이제 여러분들이 결정권을 쥐고 있습니다. 1번 송가인, 2번 김소유. 마음의 결정하시고 점수를 눌러주세요. 자, 어마어마한 무대였습니다.
얼마나 저 두 참가자가 불을 태웠는지를 저는 이 모니터를 통해서 보면서 송가인 씨가 저렇게 떠는 모습을 전 처음 봤어요.
당신의 영면 잊으려도
노래가 끝나고도 그 감정이 계속 이어져서 막 울먹울먹하면서 지금까지도 지금 그러고 있는 것 같은데 우리 김소유 씨도 지금 넋이 반쯤은 나갔어요. <laughs> 어떻게 노래를 했고 어떻게 무대를 했는지 모를 만큼 지금 다 아마 쏟아붓고 혼신의 힘을 다했을 것 같아요. 제가 볼 때는 우리 두 분은 이 무대 때문에 무대를 그리고 노래를 소중히 여기는 법을 배웠으리라 생각을 해요. 너무나 정성껏 한 소절 한 소절 불러야 되겠다라는 다짐을 하고 다짐을 하고 끝까지 긴장감을 놓지 않고 이렇게 집중해서 노래하는 모습이 너무나 아름답고 고맙고 훌륭했습니다. 너무 대단했어요. 고생 많으셨습니다.
네. 자, 두 분이 다 노래를 잘했지만 우리 마스터분들은 하트를 누구에게 주셨는지도 확인해 봅니다. 우열을 가릴 수 없는 승부.
감동 파괴자.
마스터들의 하트를 확인합니다. 보여주세요.
수놓았던 그 추억 잊을 수가 있을까요? 죽어도 못 잊을 겁니다.
자, 마스터들의 하트 보여주세요. 송가인이냐, 김소유냐. 자, 하트를 어느 쪽으로 많이 보내주셨는지. 자, 하트는 5대2입니다. 5대2. 송가인 씨가 5, 김소유 2. 마스터분들은 송가인 씨 쪽이 조금 우세할 것이다 라는 예상이신 것 같은데요. 우리 관객 여러분들의 투표 결과는 어떻게 나올지, 예, 두 분 정말 멋진 무대였습니다. 여러분 응원의 박수를 부탁드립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